휠체어를 밀며 한쪽 공원을 산책하던 노인은 양지 좋은 곳에 잠시 멈추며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주링아, 엄마가 이제 나이가 80인데 언제까지 너를 돌봐줄 수 있을지 걱정이구나.
딸 주링은 학창시절 사고로 수없이 많은 수술을 받았는데 그녀는 그동안 장폐식에 의한 소장절제술, 항문수술, 신장 낭종수술, 백내장, 위장, 탈모, 뇌종양 등 더 이상 수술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수술을 받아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수술할 곳이 없어 마지막 운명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나이든 어머니는 힘이 붙여 그저 딸을 노을지는 연못과 양지 바른 공원을 산책시키는 일 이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1989년 5월 주링의 집은 등교를 준비하는 어머니의 다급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수업 끝나면 엄마가 데리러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공연 준비 잘해야 돼. 네.
주위 사람들은 어머니가 주링을 이렇게 애지중지 키우게 된다면 아이가 버릇이 없어질 거라며 걱정했지만 그녀에게는 남모를 사정이 있었습니다. 주링에게는 언니가 있었는데 그녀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천재 소녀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피아노, 발레, 수영, 영어 등 수준이 아주 수준급이었습니다. 언니는 뛰어난 성적으로 북경대학교 생물학과에 입학했습니다. 큰딸이 중국 최고 명문대학에 진학했다는 소문이 돌게 되었고 주위 사람들은 그런 부모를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하지 못했던 사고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1989년 4월 우진은 친구들과 예산으로 여행을 갔다가 험한 산속에서 발을 헛디디며 절벽 아래로 떨어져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20년의 인생을 우진을 키우는 데 희생했던 부모는 한순간에 사라진 딸을 생각하며 너무 허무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때부터 마지막 남은 딸 주링에게 모든 사랑을 쏟아부은 것이었습니다.
1992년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칭화대학교에 입학한 주링은 기숙사 생활을 위해 부모의 곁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항상 곁에 두고 싶었던 그녀의 부모는
기숙사 가서도 밥 잘 먹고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양보해. 그리고 주말이면 꼭 엄마하고 외식하러 나가는 거다. 네, 알았어요. 엄마는 뭐 내가 어린애인가? 자꾸 그래.
칭화대학교 화학과에 진학한 주링은 입학 전부터 유명했습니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재능은 학업뿐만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수영선수대회 2위, 대학 예술경연대회 고급 부분 은상. 그녀는 그 이외에도 피아노, 화학, 물리, 기기 분석 등 각종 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며 천재 소녀로 소문나 있었습니다. 주링이 천재들만 들어올 수 있다는 칭화대학에 입학했지만 그곳에서도 그녀의 존재는 남달랐습니다. 올해 3학년이 되는 주링은 12월 11일 북경 콘서트홀에서 열리는 칭화대학교 행사에서 독주회를 맡기로 하면서 학업과 연주회를 같이 준비해야 하는 바쁜 하루를 보내야만 했습니다. 1994년 11월 24일, 그날은 주링의 22번째 생일이었습니다.
너 오늘 엄마가 아빠랑 데리러 갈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꼭 나와야 한다.
주링의 부모는 딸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인근 식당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한참 식사를 하던 딸이 배를 움켜쥐며
왜 그래? 아니야. 아까부터 배가 조금씩 아프더라고.
주링은 어머니를 안심시키려 아무 일이 없다는 듯 식사를 이어갔지만 더 이상 식사를 하지 못하고
엄마, 나 배가 너무 아파.
식사를 하다 너무 놀란 어머니는 딸과 함께 인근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어머니가 걱정했던 과는 다르게 간단한 복통이라는 소견이 나왔고,
아이, 그러니까 덜렁대지 말고 매사에 조심 좀 하고. 엄마는 깜짝 놀랬잖아. 무슨 큰일이라도 생긴 줄 알고.
며칠 후 12월 11일 열린 연주회에서 연주할 광산님이라는 곡을 한참 연습하던 그녀는 악보가 희미하게 보이자 연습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미간을 찌푸리며 악보 가까이 얼굴을 파묻어 보았습니다.
어? 그동안 잠을 못 잤더니 시력이 이렇게 나빠졌나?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의 몸에 또 다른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샤워를 하던 중 머리카락이 한 줌씩 빠져나가는 것이었습니다. 허리의 통증은 심해지고 점점 걷기조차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공연 준비를 소홀히 할 수 없어 아픈 몸을 이끌고 연습에 매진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건강이 걱정되어 공연을 취소하고 입원 치료를 해보자며 설득을 했으나 딸은 걱정 말라며 공연장에 나타났습니다. 1994년 12월 11일 웅장한 연주 소리가 베이징 콘서트홀에 울려 퍼지며 막을 내렸고 관중석에 앉아있던 관객들은 모두 일어서 그녀를 위해 기립박수를 쳐주었습니다. 그녀는 공연 당시 이미 시력을 잃은 상태에서 연주를 강행했던 것이었습니다. 관객 한가운데 조용히 딸의 연주를 듣고 있던 어머니는 끝내 울음을 참지 못하고 통곡하고 울어버렸습니다. 공연을 마친 주링은 병원에 입원하며 치료에 조금씩 호전되는가 했지만 퇴원 8일 만에 또다시 응급실에 실려오게 되었습니다. 병명을 알지 못하고 무의미한 치료만 받아야 했던 그녀의 어머니는 가슴이 미어지는 듯 했습니다.
아니, 병명이라도 알려주셔야죠. 언제까지 이렇게 고통스럽게 지내야 하나요?
어머니, 그러지 마시고 신경외과에 가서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내과에서는 아무런 병명이 나오지 않습니다. 1995년 3월 어머니는 주링과 함께 유명병원 신경외과를 찾아갔습니다. 이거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왜 그러시는데요?
이거 아무래도 탈륨 감염 증상 같습니다.
탈륨이요? 그게 뭔데요?
아,
이게 그러니까 말이죠. 1985년도에도 이와 유사한 환자가 한 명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는 환자 남편분이 화학 분야 국가연구원이셨는데 어떤 경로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같이 생활했던 부인이 감염이 되어 사망했던 사례입니다. 죽어요? 아니요. 일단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지요.
탈륨은 국가에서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는 극위험 방사성 금속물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탈륨에 중독이 되거나 그로 인한 질병이 발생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분명 그쪽 분야의 전문가나 관여자만이 그런 병에 감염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주링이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자 친구들이 병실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직면해 있는 상황을 공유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친구들은 부모로부터 받은 주링의 검사 기록을 공유하자 세계 유명 대학 학자들이 탈륨 감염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며 개인적인 의견을 말해주었습니다. 1g의 탈륨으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데 그녀의 몸에는 100배가 넘는 양의 탈륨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1g 정도야 사람이 실수로 음독할 수 있다 치지만 100g이나 되는 양의 탈륨을 자의적으로 섭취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고의성을 의심해 볼 만한 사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주링의 어머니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타인에 의한 중독 살인 혐의를 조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링의 부모가 경찰에 사건을 접수한 날이 4월 29일이었으나 중국 공안이 경찰에 수사를 지시한 날짜는 5월 9일이었습니다. 무슨 이유였는지 사건 수사를 곧바로 진행하지 않고 한참 뒤에서야 사건을 조사하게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어머니가 제출한 모든 서류를 검토한 결과 일반인들 상식에서는 벌어질 수 없는 고난도 지능 사건으로 분류하고 탈륨 실험을 했던 칭화대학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주링이 실험실을 출입할 당시 같이 근무했던 학생이 누구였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실험실에 같이 들어간 사람이 누구냐 말입니다. 출입부 명단이 있을 거 아닙니까?
출입 명부를 함부로 줄 수 없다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이곳에 들어오는 자체가 극비사항이라고요.
경찰이 어렵게 자료를 입수한 결과 1994년부터 1995년까지 2명의 교수와 3명의 연구생이 본 프로젝트에 참여했는데 총 5명의 인원 중 교수 2명을 제외한 3명의 학생 중 주링을 제외한 학생은 모두 2사람이었습니다. 경찰이 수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그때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친구들이 수사에 도움을 주기 시작했고, 경찰은 주링이 연구소에 출입했을 당시 항상 연구소에 같이 남아있던 학생이 같은 방을 쓰던 룸메이트 순웨이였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경찰은 순웨이를 주링 살해 혐의 용의자로 수사선상에 올려놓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수사를 한참 조사하던 경찰은 순웨이의 흥미로운 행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주링이 병마에 싸우고 있는 동안 순웨이는 주링이 연주하기로 했던 공연 파티에 본인이 참석해 연주회에서 연주를 했고, 그 이외에 주링이 발표해야 했던 연구자료 발표회에 대신 나서는 행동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 이거 뭐지? 시계에 의한 친구 살인인가? 아무리 질투라고는 하지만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은데. 가서 순웨이라는 학생 소환해서 추가로 조사해보기로 하지. 네, 알겠습니다.
그러나 주링의 기숙사 방을 조사하러 도착한 경찰은 방안을 보고 황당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뭐야 이거?
주링과 순웨이의 방은 마치 도둑이 든 것처럼 난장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거 뭐 증거고 뭐고 남아있는 게 없잖아. 아이, 수사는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얼마 후 경찰은 순웨이를 소환하기로 했는데 순웨이를 조사한 지 8시간 만에 급작스럽게 그녀를 풀어주게 되었습니다. 상부에서 풀어주라는 지시가 내려왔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순웨이의 할아버지는 중국혁명위원회 부위원장을 역임했었고, 삼촌은 베이징 인민정치협상회의 부주석, 전국 상공연맹 부주석, 베이징 상공연맹 부주석을 맡고 있어 압력에 의한 지시였는지 의심이 가는 장면이었습니다.
아이씨, 뭐야? 지금 장난하는 거야, 뭐야? 수사가 한참 진행 중인데 용의자가 해외로 이민 간다는 게 이게 말이 돼?
수사가 진행되던 중 순웨이는 해외로 이민 간 상태였습니다. 그러자 경찰이 그녀를 수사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었고 시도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2005년 12월 순웨이는 청와대 게시판에 본인은 당시 사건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입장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2006년 순웨이는 순시안으로 이름을 변경하고 생년월일을 1973년 8월 10일생에서 1973년 10월 12일생으로 변경하며 전혀 다른 사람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위 사건이 더 이상 중국 내에서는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학생들은 2013년 5월 6일 미국 백악관 홈페이지에 이 사건을 해결해달라는 청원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글이 올라온 후 10만 명에 달하는 중국인들이 현재 미국에 살고 있는 순웨이를 추방해 중국으로 돌아가 처벌받게 해달라며 촉구했습니다. 얼마 못 가 순웨이는 자발적으로 미국을 떠나 호주로 이민을 갔고 어느덧 시간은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건은 서서히 잊혀져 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몸속에 들어가 있던 독소는 주링의 몸 구석구석으로 파고들었고 결국 다발성 장기 부전을 일으키며 거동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3월 11일부터 1회당 1000cc 이상의 혈액을 8번씩 교체하는 치료까지 해보았지만 별다른 호전은 없었습니다. 전신이 마비된 몸으로 침대에 누워 지능 6세 인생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어머니 없이는 거동이 불가능한 불효녀가 되어버렸습니다. 주링의 어머니는 매년 딸의 생일을 잊지 않고 축하해 주었는데 2023년 11월 생일은 그녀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어머니를 불러놓고 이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0개월 이상은 버티기 힘드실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병원 복도 끝 난간에 매달려 훌쩍이며 울고 있었습니다. 휠체어를 밀며 공원 한쪽을 산책하던 어머니는 양지 좋은 곳에 잠시 멈추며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주링아, 엄마가 이제 나이가 80인데 언제까지 너를 돌봐줄 수 있을지 걱정이구나.
휠체어에 앉아있던 딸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 잠시 멍하니 어머니의 얼굴을 올려다보며 씩 웃었습니다. 그녀의 사망 발표가 있은 날 칭화대 게시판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왔습니다. 1992년 그녀가 처음 청와대학에 입학한 날로부터 2023년 12월 22일 그녀는 북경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주링이 세상을 떠난 지금 칭화대학교 관계자와 각계 인사들은 그녀의 죽음에 애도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가족에게도 애도를 표합니다. 편안히 잠드십시오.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입니다. 킬리였습니다.